네, 안녕하세요, 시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디어 소녀나라에서 온 택배 개봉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아, 네. 어쨌든 이 영상 찍기 전에 말씀드리는 건데, 제가 소녀나라 택배 측, 아, 소녀나라 측이 잘못한 게 아니라 저의 잘못이니까 이거는 네, 죄송하게 생각됩니다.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. 아, 저는 핑크 박스인 줄 알고 정말 정말 기대했는데 이렇게 비닐봉지 의류 처리 와가지고 제가 좀 뭔가 실망을 했습니다. 아, 핑크 핑크 개봉해봅시다. 저는 요 택배가 오는데 주문 날짜랑 합쳐서 한 3일 걸렸어요. 2일 만에 배송해주셨고 이제 1일 만에 왔어요. 그래서 3일이 딱 걸렸습니다. 자, 바로 열어볼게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어디든 핫팬츠 블랙 색상이고요. 저는 M 사이즈를 시켰습니다. 열어볼게요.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제가 포장을 다시 한번 한 거라서 많이 미숙합니다. 이제 요거 핫팬츠인데요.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핫팬츠이고요. 요거는 뭔가가 좀 너무 기장이 긴 것 같아서 제가 롤업 한번 해주면 괜찮을 듯 싶습니다. 이렇게 검은 팬츠고요. 그 다음은 남방인데요. 네. <laughs> 요거는 제가 제일 기대했던 상품인데요. 네. 제 친구랑 커플인 남방입니다. 이건 여름에 추울 일이 있을까봐 구매를 하였고요. 무엇보다도 이게 사이트에서는 못 느꼈는데 친구가 입고 제가 한번 입어보니까 엄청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 따라 구매했습니다. 네, 이렇게 깨알같이 여기 들어있어요. 네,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후드는 이게 너무 모자가 커가지고 이렇게 딱히 입으시지는 못하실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요 또 하루 테니스 스커트인데요. 이렇게 와인 색상입니다. 네. 자, 요것도 잘 산 것 같아요. M 사이즈인데, 야, 요게 카메라에서 너무 환하게 잡히는데, 어쩌면 요 지금 색상이 원래 한 요 정도 돼. 요 정도 색상이 딱 원래 색상입니다. 이거는 M 사이즈인데 이거 또한 역시 제가 살이 빠져서 원래 L 사이즈였는데 M 사이즈로 옮겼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딱 맞습니다, 저한테. 이거는 9,000원에 9,500원에 산 것 같아요. 깨알로 속바지까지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이제 졸업사진 찍을 때 입으려고 샀고요. 위에 맞는 티도 이따가 나올 거예요. 이게 그 졸업사진 티인데요. 이거는 피닉스 박시 티셔츠 블랙이고요. 원 사이즈여가지고 이거는 다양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시면 네, 이렇게 앞에는 1993으로 적혀있고 좀 밋밋하죠. 네, 이렇게 있는데 지금 살짝 후회되는 게 이 티셔츠를 뭔가가 후회돼요. 왜냐면 이게 그 졸업사진 찍을 때 뒤에를 안 찍잖아요. 이건 뒤가 짱인데 앞에가 너무 밋밋해가지고 네, 이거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뒤에 이 프린팅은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고 너무 이뻐요. 그 다음은 각질 속바지인데요. 요거는 그 테니스 스커트가 그게 없을까봐, 속바지가 없을까봐 샀는데 요건 안 뜯어봤어요. 어떻게 됐지? 뭐예요 이거는? 이거구나. 네. 각질 속바지 3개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. 굉장히 쫀쫀합니다. 요거는 안 까봤어요. 네, 굉장히 쫀쫀하고요. 이렇게 쫀쫀합니다. 이게 3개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3개. 그 다음은 추잉 데님 스커트 블루인데요. 요즘 패션이 또 청청 그거라서 청청 요즘 갑자기 유행돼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.
이렇게 추잉 데님 스커트고요. 네, 이렇게 이게 원래 왔을 때부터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제가 이거 단추가 아예 다 풀러져 있어가지고 순간 당황했는데, 제가 M 사이즈인데 딱 맞는 M 사이즈다 보니까 이게 좀 너무 쬐였어요. 네, 근데 어차피 지금 살을 빼고 있어서 나중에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추잉 데님 스커트입니다. 너무 쬐가지고 맞긴 맞는데, 네, 이거는 좀 한 치수 크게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은 롤업 핫팬츠 블루인데요. 요거는 제가 솔직히 깜짝 놀란 게 요 테니스, 아, 이, 아니, 테니스란다. 이 포버튼 치마하고 거의 색상이 좀 유사해요. 네, 그래가지고 차라리 요 색깔 좀 연한 걸로 시킬까 또 후회가 되고 있습니다. 네, 이것 또한 M 사이즈예요. M 사이즈. 제가 L 사이즈를 탈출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이렇게 있고요. 요거는 롤업 안 해도 예쁘다고 하는데 전 솔직히 제가 이렇게 좀 키에 비해서 똥똥한 편이기 때문에 롤업을 안 하면 좀 어정쩡한 길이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롤업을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은 보시면 셀로리 5번 입삭스인데요. 이거는 제가 여름에 스커트와 같이 입으려고 샀어요. 저희 집에 이 긴 양말이 없어가지고 네, 무릎 양말이 없어서 구매를 하였습니다. 뭐야, 이거 어떻게 빼죠? 아이고. 이렇게. 뭐야, 여기 이렇게. 이게 약간 길쭉길쭉합니다. 정말. 이건 안 신어봐서 모르겠습니다. 일단 착샷은 뒤에다 해드릴게요. 그 다음은 주화 벨트인데요. 이 주화 벨트 블랙 프리 사이즈고요. 네, 제가 요즘 살이 빠져서 옛날에 입었던 바지가 이렇게 흘러내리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아깝길래 그래도 벨트로 어떻게든 커버를 하려고 샀습니다. 이렇게 벨트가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. 이거 딱 길이, 여기 두께도 괜찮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그 다음은 머리띠 덤입니다. 네, 제가 저번에 시킨 거는 핑크 박스였, 제가 이게 두 번째 구매거든요. 이거 이렇게 세 개 들어있고, 두 번째 구매인데 저번에는 제가 5만원어치를 시켰는데 핑크박스에 주고 진짜 여기에 언니들 포카가 안 들어있어요. 어느 분이 막 들어있다고 하는데 저는 안 들어있었고 전에 구매도 이제 안 들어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머리끈을 주네요. 비닐봉지 포장이라서 주신 것 같은데 그래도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. 네, 그럼 착샷 보러 가실게요.